바이킹으로 신단을 점령하러 가겠습니다. 신단에서는 111이나 121, 아니 1, 2 이렇게 나눠가지고 가는 것보다 내 생각은 3명 다 가는 게 좋아. 신단을 점령해야 무슨 말을 타든 누구를 타든 뭘 타든 할 거 아니에요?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5,
그렇기 때문에 셋이 같이 가는 게 좋아.
2, 1.
탑으로 간다.
용의 분노를 해방시켜라.
셋이서 같이 다니는 게 왜 좋냐? 바이킹을 이길 만한 게 1대1로 이길 만한 게 없어. 자, 보면 알겠지만 노바로 뭐 이렇게 숨어가지고 때리고 도망가고 때리고 도망가고 그렇게는 할 수 있어. 그러나 뭐 타이커지나 가주로, 타우렌이나 빛나래 뭐 이런 것들은 그냥 가지고 놀지. 자, 한번 볼게. 자, 보자. 우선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라인을 빨리 밀어가지고 경험치로 이득을 받아야 돼. 자, 타우렌 보자. 타우렌 보자. 그냥 때려. 자, 그냥 때려. 왜 그냥 때리는지 알아?
고대의 신단이 깨어났다.
왜 그냥 때리냐면 피가 존나 빨리 차거든.
신단을 차지하고 용기사를 풀어놓아.
자, 노바만 조심하면 돼, 이제. 노바 가가지고 때린 것만 조심하면 돼. 자, 신단 곧 나오지? 피 봐봐. 벌써 반피 넘었어. 와, 피 봐봐. 자, 내가 두 명을 막고 있지. 탑에 지금 타우렌하고 빛나래하고 같이 있잖아. 우리 편 애들은 <clears throat> 그런데 크게 안 밀리지? 자, 세 놈, 노바까지 세 놈 왔어. 자, 탑은 이렇게 세 놈이 오지?
서둘러 신단을 활성화하면 용의 힘이 너희일 것이다.
그러면 욕심내가지고 들어가고 올라갈 생각하지 마. 올라가면 뒤질 생각하지 마. 탑을 내가 놓치면 봇을 먹어. 그럼 상관없으니까. 자, 애들 내려가야지. 이제 신단 점령했으니까 이제 둘 중에 한 명이 내려간다고. 셋 중에 한 명 내려가든지. 자, 1대1은 이길 수 있지만 2대1은 못 이겨요. 자, 우리 편이 올라오든 뭐 어떻게 하든. 자, 이렇게 나가고 개기는 거 아닙니다. 여기에 두 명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봇을 먹을 수 있다는 거니까, 봇이나 미드를 장악할 수 있다는 거니까, 자, 너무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발라 뒤졌죠? 자, 우리 편 올라왔는데, 자, 봇 상황 보죠? 봇 먹은 것 같죠? 타우렌 1대1 깝니다. 자, 타우렌 1대1 깎게요. 1대1 깝니다, 그냥. 그냥 뭐 컨트롤이고 뭐고 필요 없어요. 자, 그냥 1대1 깝니다. 자, 1번 뒤로 빠지고, 자, 컨트롤이고 뭐고 필요 없습니다. 보시죠? 도망가는 거. 자, 컨트롤 살짝만 해주면 돼요. 야, 노바 내려가.
특성을 선택해라.
야, 필요 없으니까 내려가. 내려가. 노바 내려가. 귀찮은게.
자, 상대팀 2kill 했네. 누가 죽었나 본데? 우리 편에서. 자, 노바는 1대1로 져요. 타우렌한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기름 맞고 싸워야 됩니다. 자, Q 한번 돌려주시고. 아, 씨발. 조금 부족하다. 자, 노바. 노바 알겠죠? 노바 알겠습니다. 노바 알겠습니다. 자, 여기 Q 한번 돌려주고. 노바 잡았죠? 노바 잡았습니다. 자, 빛나래부터. 아, 빛나래. 빛나래 잡았죠? 자, 신단 점령했고. 경험치 역전했습니다. 자, 아로델님 반갑습니다. 아우, 아로델님 또 들어오셨네. 즐겨찾기를 해놓으시니까 1등으로 매일 들어오시네요. 자, 1대1은 무조건 안 집니다. 자, 올라가고 1대1 안 져요. 자, 올라가서. 자, 한번 싸우자. Q 한번 돌려주시고. 자, 도망가죠? 1대1 안 집니다. 자, 1대1 안 지니까. 자, 또 싸웁니다. 1대1 안 져요. 자, 붙어가지고 Q 한번 돌려주고. 피 거의 빠졌죠? 오, 한 대. 아이, 씨부랄. 못 때렸네요. 자, 우리가 먹었죠? 자, 빛나래 와봐야 필요가 없는데. 빛나래 왔네요. 이제서야. 빛나래랑 1대1 가면 무조건 빛나래는 이기죠? 자, 2번 빠지고. 자, 뒤로 빠지면서 라인 계속 버텨주는 겁니다. 라인에서 경험치 먹고 2번 빠지고. 자, 펄쩍 찍어줍니다. 펄쩍 뛰어 올라야죠. 자, 찍어주고 2번 빠지고 4번, 2번, 2번은 빠지고. 금방 피차니까. 자, 계속 때려줍니다. 빛나래 계속 때려줍니다. 자, 피 없죠? 피 좀 채우고 올게요. 우리 편 미드에서 잘하고 있죠? 자, 피 좀 채우고. 자, top으로 올라오지 말고 미드를 갔으면 딱 좋았는데. 자, 빛나래를 발차기로 날렸으면, 자, 달려가고 찍어라. 그렇지. 여기까지만 하고. 자, 상대편 3명 와있죠? 우리 편 4명이죠? 그러면 싸우는 겁니다. 숫자를 봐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평타, 평타, Q. 자, 이렇게 피 많이 빼놨죠? 포탑이 롤처럼 포탑 앞에서 때린다 해가지고 우리 때리는 게 아니니까. 자, 계속 때려요. 아, 또 들어가죠, 없냐. 자, 타이커즈 저러다 뒤집니다. 노바 잡아야죠. 노바 잡아야죠. 노바 뒤에 거죠. 노바가 어디 있을까? 아, 자, 노바 안 보이네요. 자, 빛나래 타이커즈 여기 3명 다 있으니까 좀 빠질게요. 자, 잡고 돌리고 계속 계속 때려줍니다. 그러다가 이쪽으로 도망갈게요. 자, Z 끼고 도망가야죠. 자, 너무 무리하면 안 됩니다. 자, 상대방이 몇 명 있는가를 봐야 돼요.
자, 노바가 있으니까, 노바가 조금 위험한 게 뭐냐면, 노바가 숨어가지고 와서 딸피인 애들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그게 조금 위험해요. 그거 아니고서는 죽을 일이 없죠. 자, 또 1대1 깝니다. 자, 여기서 그냥 Q 한번 돌려주고. 우리 편 너무 죽는다, 얘들아. 자가라. 도죽이 없으면 나대지 말고. 자, 여기서 그냥 맞든 말든 들어갑니다. 피 금방 차니까. 자, 피 금방 차니까. 자, 2대1 됐네. 자, 여기까지 하고. 자, 역 깨주면서 경험치 좀 먹을게요. 자, 경험치 먹고, 10렙을 빨리 찍을게요. 자, 여기서 딱 들어가서, 들어가고, 아, 자, 8초 있으면 이게 돌진했죠? 자, 궁 있죠? 궁 쓰면 잘하면 잡을 수도 있었을 건데, 궁 쓰고 따라붙었으면. 자, 이번에 뒤에 봐서 잡으려면 잡을게요. 자, 뒤에 타이커즈부터, 타이커즈 잡아야죠?
기다린다, 영웅.
자, 도망가고, 일단 도망갈게요. 자, 이거 때려야죠? 때려야 됩니다. 자, 잡았죠? 2대1이죠? 3대1이죠? 지금? 3대1이죠? Q 한번 돌려주고. 자, 3대2입니다. 알겠습니다. 먼저 주무세요. 알겠습니다. 아로델린 자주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가워였어요. 자, 3대1입니다. 빼, 빼, 빼. 이렇게, 이럴 때는 싸우는 게 아닙니다. 여기 내주는 거예요. 자, 이런 데는 내주는 겁니다. 자, 우리 편 한 명 왔죠? 한 명 왔으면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자, 싸우면 이깁니다. 자, 뒤에 거부터. 뒤에 빛나래부터. 자, Q 돌려주고. 자, 궁. 궁을 쓰는 이유는 죽을 것 같으면 궁 쓰면 돼요. 자, 계속 따라 붙을게요. 아, 조금 부족하네. 자, 경험치도 많이 먹었을 거고.
요새를 산산조각.
피도 금방 차니까 우리 편 미드 먹어라. 자, 노바가 오면 에릭 죽을 수가 있습니다. 노바 숨어갖고 오면 에릭 죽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거 쫄고 있을 때가 아니죠. 자, 릴이 있으니까. 자, 지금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자, 빛나래 Q 한번 돌려주고, 빛나래 봤죠? 빛나래 잡았죠? 빛나래 씨발 내가 킬 다 하는 것 같아. 자, 몇 개 주고. 자, 타우렌 1대1 하면 이깁니다.
타우렌 또 때려주고, 때려주고, Q 한번 돌려주고, 계속 때려주는 거죠. 노바 죽었죠? 노바 죽었고, 우리 편 발라 죽고, 약간 뒤로 빼는 이유는 뭐냐? 달려들라고, 이렇게. 자, 뒤로 빠지죠? 뒤로 빠질게요. 자, 이거, 여기서 재생구슬 나와요. 좀 아껴놨다가 잡았어야 되는데, 저 뗄라다가 재생, 저까지 잡아버렸네, 모르고. 자, 계속 싸울게요. 1대1은 못 이겨. 내가 궁 있으면, 제가 타우렌이 좀 몸이 단단해서 그렇지, 딴 애들 같았으면 금방 뒤집니다. 때려 깝죽대다가, 자, 여기서 Q 한번 돌리고. 자, 노바 왔죠? 자, 노바 왔습니다. 스킬 두 개 다 뺄 필요 없어요. Z까지 누를 필요 없습니다. 하나만 빼고. 자, 노바 왔죠? 노바 말 타고 올라갔습니다. 자, 노바 여기 있죠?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둘러싸가지고 Q 한번 돌리고. 자, 노바 잡았죠? 자, 노바 이리와, 노바 이리와, 귀염둥이 이리와.
적을 처치.
그렇지, 잡았죠? 자, 노바건, 노바 할아버지건 안됩니다. 바이킹한테.
학살의 시작.
그러면 우리 편이 지금 9kill 했네. 나로 인해서 씨발 경험치에, 킬에, 내가 킬 거의 다 먹었을 거다. 자, top 장악에. 기가 막히네. 지금 바이킹 승률 한 75% 나옵니다. 지금 바이킹 승률 75% 정도 나와요.
폐허로
씨발, 승률 75%야, 씨. 국내 1등이지, 바이킹으로.
아름답구나.
자, 계속 미는 이유는 심심하니까. 어떤 이유는 없어요. 자, 우리 편이 미드 밀고 있으니까 같이 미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안 죽을 수 있으니까. 도죽이 지금 2개 있으니까. 자, 에헤. 자, 이제 빼야 됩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까지만 하고 빼야 되는데, 우리 피 금방 차죠. 재생구슬 모아놓으니까. 자, 요 올라탄 놈들은 무조건 보이는 데만 미는 게 아니라 우리 편이 다 모여갖고 있는 데를 갖고 밀어야 되는데, 자, 기절.
특성을 선택해라.
자, 우리 편 숫자 보고 싸우는 겁니다. 상대 숫자, 우리 편 숫자 보고. 자, 우리 편이, 자, Q 한번 돌려주고, 그렇죠? 맞죠? 자, 여기서 누굴 잡아야 되냐? 에헤. 자, 사이커즈. 아니, 가지로. 자, 뛰어가지고 도망가면서 Q 한번 궁 썼죠? 아하, 이거 조금 위험하네요. 야, 뒤로 빠져. 길 막히마. 자, 좀 죽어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0.25밖에 안 달아지니까. 도망갈 필요가 뭐 있냐? 경험치 먹어야지. 자, 노바, 이리와. 귀염둥이 노바. 자, 귀염둥이 노바. 따로, 제가 달리기가 빨라요, 에릭이.
자, 0.5데스 밖에 안 했어요. 지금 경험치 1등이죠? 단연. 세 마리가 같이 갔어도 단연 1등입니다. 경험치만 1등이냐? 공성 피해 2등. 자, 영웅의 준 피해 당연히 1등이겠죠? 자, 우리 편 다 와봐라. 자, 가지로 여기 있네요. 가지로 때려줄게요.
흥미진진해.
가지로 컨트롤 안 하네. 자, 타이커즈 좀 때려주고 뒤로 빠질게요. 여기서 간만 볼게요. 야, 발라 가고 W 한번 써주고. 자, 타이커즈 짤짤이 만들게요. 자, 이쪽 우리 뒤로 와. 자, 우리 편 모여봐. 자, 3번만 뒤로 빠져.
너의 활약을 잊지 않겠네.
Q 한번 돌려주고. 나는 0.25 주는데 너는 목숨을 뺏기는 거다.
적을 처치해.
자, 이제 8초 돌아오면 이제 스턴 걸립니다. 저 기절해요. 아이고, 도망가네. 슬라이딩 해갖고 도망가구나.
용기사의 힘을 휘두르겠느냐.
잘 도망가라. 자, 심심하면 벽도 깨주고. 자, 들어갑니다. 자, 노바 별거 없어요. 자, 렙 2.5렙 차이다 나네요. 자, 노바 별거 없습니다. 자, 우리 편 위치를 보죠. 우리 편 미드에 셋, top에 하나, top에 하나가 있는데, top 하나 올라가야겠다.
신단을 활성화하고 용기사의 힘을 손에 넣어라.
신단, 내가 신단 활성화해야겠다. 자, 못 이깁니다. 컨트롤이고 나발이고 못 해서 이길 수가 없어요. 상성상 발라는 타우렌 이길 수가 없어요. 자, 만만한 애들. 자, 이게 진짜죠? 자, 뭐였죠? 제가 먼저 앞장 쓰는 겁니다. 자, 타우렌, 타우렌, 타우렌. Q 한번 돌려주시고. 자, 이쪽 다 왔네.
결정.
자, W로 튼 다음에 타이커즈 올라갔죠? 타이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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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커즈. 자, Q 한번 돌려주시고. 자, W 키고 달려갈게요. 자, 때려주시면서. 자, 잡았죠? 또 계속. 그래, 도망가. 니가 뭐 그 정도 해야지. 자, 좋습니다. Top, 그래, 니가 점령하고. 1대1에 안 진다니까요. 컨트롤이고 뭐시고 나발이고 필요가 없어요. 발라로 원딜로 컨트롤 해가지고 진짜 타우렌을 잡을 수가 없어요. 내가 있어야 돼, 내가. 자, 여기 올라갑니다. 자, 아까 때리다 만 거 깨주고.
적의 성체가
자, 미드, 우리 편 미드가 미니까 저는 top을 밀어야겠죠? 우리 편 미드 밀고 있으니까. 자, 그리고 여기까지 다 밉니다. 다 미는 거예요. 자, 들어와가지고 Q 한번 돌려주시고 해서. 자, 특성. 자, 부활 시간 좀 감축 좀 할게요. 늦게 나오면 짜증나니까. 자, 부활 시간 감축. 다 깨주면서 가지로 때려다 죽습니다.
성체를 파괴했다.
제가 들어가갖고 스턴 걸어주면, 자, 스턴 걸면 뒤진 거예요. Q 한번 돌려주고, 궁 쓸까요, 말까요? 안 쓰죠?
흥미진진해.
궁 아꼈네요.
자, 궁 아꼈습니다. 자, 여기 나온다고 타우렌 귀염둥이 스턴 걸어주고, 자, 죽었죠? 그래, 귀염둥이 짓을 해요. W 쳐주고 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농락해야죠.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어떻습니까? 기가 막히죠? 형님들 추천 즐겨찾기 해주시고 오바마 방송 와서 봐주시면 됩니다. 아프리카TV.